네, 그러면 좀 붙여놓겠다라는 의도로 봐야 되겠거든요.
네. 네, 우선 점수를 내겠다. 사이사이 들어와야 돼요. 길어야 돼요.
오, 들어옵니다.
길어야 돼요. 그렇죠.
자, 우선은 2점, 그리고 세 번째 공도 출발을 했습니다.
똑같아요. 예. 네, 공이 흐르면 안 돼요. 흐르면 안 돼요. 걸리면 안 돼요.
안 걸렸어요.
그렇죠. 예.
안 걸렸습니다.
좋습니다. 속도를 줄여야 돼요.
속도 조절이 중요합니다.
속도를 줄여야 된다. 줄여야 됩니다.
자, 속도가 많이 줄었어요.
들어와야 돼요. 들어와야 돼요.
안쪽으로 들어왔어요.
들어왔어요. 자, 5번 하드볼 들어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공 밑을 정확하게 밀어야 돼요.
자, 밀었고요. 아, 속도가 조금 굴러오나요?
네. 아닙니다. 굴러옵니다. 굴러옵니다. 세면 안 돼요.
굴러오나요?
들어오면 됩니다.
아하! 파란색 공에 걸렸어요.
아, 네. 생각했던 것보다 살짝 굴렀어요.
네, 이게 여기서 걸렸습니다. 그리고 이 공도 서서히 굴러옵니다.
네. 하나 더 공이 남아 있습니다. 들어옵니다. 들어옵니다. 들어옵니다.
아, 걸리면서 마지막에 흘러서 들어왔거든요.
아! 아! 네. 우선 거리를 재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직선 거리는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지금 강선희 선수가 고개를 좀 끄덕였던 것으로 봐서는 아, 네, 넉 점으로 인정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.
네, 4점인 것 같아요. 네.
자, 지금 이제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, 아, 이치노에 선수의 공격이 뭐 당연히 지금 계속해서 가드를 좀 준비했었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고요.
네. 네.
강선희 선수는 5개의 공격을 성공을 시켰던,
그렇죠. 네, 마지막에 하드볼을 두 개를 제외하고는 다 유효 득점으로 들어온 거죠.
네, 그렇죠.